한 주도 잘 지내셨죠? 어, 여러분 찬양의 유익이 참 많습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 정말 바른 마음으로 어, 찬양 속에 기도를 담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때 하나님 그 찬양을 듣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 찬양을 듣고 여러분이 심령 속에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을 듣기를 여러분 바랍니다.
아멘.
저는 오늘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라는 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행복은 참된 시금석입니다. 그리스도인이요, 어, 정말 행복함이 있는가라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아야 되죠. 왜냐하면 예수님이 내가 주는 평강은 세상이 주는 평강과 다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세상의 환경에 요동하지 않는 주님이 주시는 평강은요, 환경에 요동하지 않는 평강이에요.
아멘.
환경을 초월할 수 있는 그런 평강이죠. 하나님의 마음은 어떨까요? 희노애락이 다 있겠죠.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그 아버지의 마음이 너무너무 깊어서 때로는 슬프기도 하고 때로는 기쁘기도 하는 그런 마음이 있겠죠. 여러분 마음에 천국이 있는 자는요, 반드시 천국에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반대로 마음에 지옥이 있는 자는 지옥에 가기, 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기쁘게 하는 만큼 그것에 비례하여 우리도 하나님의 기쁨을 얻습니다. 때문에 행복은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라는 첫 시간으로 행복에 대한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두 번째만 나, 두 번째까지만 오늘 나누겠는데 이번 주에요. 첫 번째는요, 행복의 신기루에 속지 말자라는 거예요. 모든 귀한 것에는 모조품이 있습니다. 행복도 예외가 아닙니다. 실제로는 행복이 아닌데 꼭 행복같이 보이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를 다니면서 겉으로 보기에는 행복한 것처럼 보이지만 심령 속에 행복이 아닌 두려움과 미래에 대한 염려, 이러한 마음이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도 있죠. 그런데 꼭 행복같이 보이지만 바로 그것이 그렇지 않습니다. 둘째의 차이는 명확합니다. 복은 환경에 있고요, 행복은 마음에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복은요, 환경에 영향을 받죠. 그러나 행복은요, 환경에 영향받지 않습니다. 행복은 어디에 있어요? 우리 마음에, 우리 마음 안에 있다라고 합니다.
아멘.
우리는 단지 복받은 사람이 아니라 행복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
사람들이 원하는 것은 돈과 지식, 명예, 지식, 인기 이런 것들입니다.
자신의 불행은 그것의 결핍에 있다고 생각하는 그것을 추구하지만 그것을 얻을 때도 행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더 크거나 다른 것을 추구하는 악순환이 끊임없이 계속됩니다. 그러므로 정말로 행복한 자가 되고 싶으면 행복의 신기루에 현혹되지 말아야 합니다. 행복이 진짜 어디서 오는지, 행복의 원천이 어디서 오는지, 행복이 무엇인지를 바르게 이해할 때 우리는 행복의 신기루에 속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아멘.
요한복음 사 장 육 절에서 십사 절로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행복을 위해 지음받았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행복을 위하여 때로는 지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사람에게는요, 행복에 대한 기갈이 있습니다. 저도 예수님을 만났지만 성령 충만하지 않을 때는요, 행복에 대한 기갈이 있어요. 정말로 내가 행복한 걸까? 정말로 내가 행복할까? 이러한 행복에 대해서 한 번쯤 생각해보고 돌아볼 때가 있다는 것이죠. 이 기갈은요, 수가성 여인에게도 마셨던 것과 같은 것으로 해결이 안 됩니다. 야곱의 우물물은 수가성 여인의 경우처럼 육적 쾌락뿐 아니라 돈, 명예, 권세, 성공 등 사람들의 행복을 위해 필요하다고 느끼는 모든 것을 상징합니다. 이런 것은 우리를 온전히 행복하게 해주지 못합니다. 이 사실은 전도서 이 장에 분명히 나타나여 있습니다. 이 장이 좀 긴데요. 그래도 이게 좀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장 일 절로 십일 절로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내가 나를 위하여 집들을 짓고 포도원을 일구며 여러 동산과 과원을 만들고 그 가운데 각종 과목을 심었으며 나를 위하여 수목을 기르는 사람의 물을 주기 위하여 못들을 팠으며 남녀 노비들을 사기도 하였고 무엇이든지 내 눈이 원하는 것을 내가 금하지 아니하며 무엇이든지 내 마음에 즐거워하는 것을 내가 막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나의 모든 수고를 내 마음이 기뻐하였음이라. 이것이 나의 모든 수고로 말미암아 얻은 몫이로다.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에서 무익한 것이로다.
여러분, 솔로몬이 어떠한 사람입니까? 솔로몬이 전무후무한, 솔로몬 이전에도 없었고 솔로몬 이후에도 없었던 전무후무한 모든 제국을 다스렸던 왕이었죠. 우리가 평생 노력한들 솔로몬이 누린 권력, 부, 지혜, 명성 중 한 가지라도 솔로몬과 같은 수준으로 누릴 수 우리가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을 누려본 솔로몬이요, 오늘 전도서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에서 무익한 것이라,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러분, 행복은요, 이런 것과 이런 것에 달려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가 쫓던 것이 그림자에 불과했다는 것을 솔로몬처럼 살아서 깨닫든지 아니면 뒤늦게 심판대에서 깨닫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추구하던 것은 허무함을 이 생에서 깨달으면 그것은 우리에게 큰 복이 되지만, 우리가 살았을 때 이 솔로몬이 깨달았던 지혜를, 솔로몬이 깨달았던 그, 그 진리를 우리가 살았을 때 깨닫고 이 살았을 때 알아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나아간다면 오히려 복이 되겠지만, 그 반대가 된다면 복이 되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가 추구하던 것의 허무함을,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허무한지 우리는 전도서 솔로몬을 통하여 우리는 깨닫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았을 때 깨닫는다면 복이지만 반대로 죽었을 때 깨닫는다면 돌이킬 기회가 전혀 없기 때문에 전혀 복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행복의 신기루에 현혹되는 일이 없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요, 사람들은 왜 불행할까요? 오늘 많은 사람들에게 묻습니다. 물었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라고 물어요. 그러면 절대 다수는요, 행복하지 않다라고 이야기해요. 이거는 예수님을 믿는 백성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말씀. 행복하십니까? 여러분 물어보면 그리 행복하지 않은 것 같아요 라고 대부분이 대답합니다. 이렇듯 행복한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그 마음속에 고통을 안고 살아갑니다. 마음속에 고통과 염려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성경을 읽어보면 사도 바울은 억울하게 투옥되고 매를 맞았지만 죄수들 틈에서도 행복했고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양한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자유의 몸이 있고 매를 맞지도 않았고 가족과 친구들과 사는데도 행복해하지 않습니다.
신명기 십 장 십삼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내 행복을 위하여 지킬 것이 아니냐. 하나님은 인간의 행복을 위한 교훈하시고 명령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만 진짜 행복해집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대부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갑니다. 그래서 행복하지 못한 것이죠. 이 마음이 원하는 대로, 눈이 원하는 대로 그대로 따라 행합니다. 여러분, 솔로몬은요, 그러한 전무후무한 부와 명예가 있었고요. 심지어는 솔로몬이 마음에 원하는 것이, 눈을, 눈에 원하는 것을 금하지 않았대요. 다시 말해서 솔로몬이 하고 싶은 대로 마음껏 하면서 살았던 거예요. 마음껏 해보고 싶은 거 다 해본 거예요. 그리고 눈으로 보면서 즐거워하는 거 다 해본 거예요. 그랬던 솔로몬이 아까 전도서에 뭐라고 해요? 바람을 잡는 것과 같이 헛되다. 여러분, 바람을 잡을 수 있나요? 못 잡습니다. 이것은 헛일이라는 거죠. 근데 모든 것을 다 누려본 솔로몬이 고백이 뭐예요? 헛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정확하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행복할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인간을 지은 사막이나 정글이 아니라 에덴 동산에 두었습니다. 에덴 동산의 그 뜻은 기쁨과 즐거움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이것은 하나님이 인간에 대한 어떤 계획과 마음을 가지고 계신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행복해지기를 원하셨고 에덴에는 아담과 하와의 행복에 필요한 모든 것이 갖춰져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행복이 머지않아 깨졌습니다. 그들이 선악과를 따먹고 범죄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선악과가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선악과가 있어요. 그들이 선악과를 따먹고 범죄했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행복이 사라진 것이죠. 여러분, 우리에게 선악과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계명으로 금하신 모든 것이 선악과입니다. 다시 말해서 성경에서 하지 말라고 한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선악과라는 거예요. 그런데 선악과를 따먹으면 어떻게 돼요? 불행해지는 거예요. 행복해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기 때문에 불행해지는 거예요.
그것을 따서 먹으면 행복이 사라집니다. 인간이 행복해지는 유일한 길은 구원받는 것이. 인간이 행복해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뭐예요? 구원받는 것. 이미와 아직으로 표현하고 있죠. 그래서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가장 인간에게 복되고 행복한 길이죠. 그런데 죄를 지으면 구원의 즐거움이 사라지고 다시 불행해집니다. 그러면 왜 죄를 지으면 불행해질까요? 오늘 이것을 또 두 가지, 세 가지로 간단하게 나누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왜 죄를 지으면 행복이 사라질까요? 첫 번째는요, 죄는 양심을 고문하고 괴롭힙니다. 죄를 지으면 우리 죄책감 때문에 우리 마음의 염려를 하죠. 우리 영에 타격을 받아요. 우리 마음의 고통을 받아요. 죄를 지으면 하나님과 깨어지기 때문에, 하나님의 얼굴을 내가 피하기 때문에 우리 양심의 고통을 받습니다. 그래서 마음의 평화가 사라집니다. 마음의 평화가 사라지면 기쁨도 사라집니다. 그래서 죄를 지으면 불행합니다. 죄를 지으면 불행한 거예요. 두 번째는요, 죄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격리시켜요. 하나님은 우리의 행복의 근원 되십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시편 십육 편 팔 절에서 십일 절 이런 말씀 나와요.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요 그가 나의 오른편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그런데 죄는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습니다. 여러분, 죄가 뭘까요? 하나님의 말씀, 계명이 하지 말라고 하는 그것을 범할 때, 어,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계명을 어길 때 이것이 죄입니다. 그래서 죄를 지으면 불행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사야 오십구 장 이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아니하, 않으시게 함이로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요. 죄는 마귀가 들어오는 출입구가 되는 거예요. 죄는요, 우리 문을 활짝 여는 결과를 가져와요. 마귀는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존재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나와 있어요. 그런데 죄는요, 마귀가 들어올 수 있는 틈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잘 나와 있어요. 한 번 죄를 지었다고 귀신이 들어오지는 않습니다. 한 번 우리가 죄를 지었다고 우리의 귀신이 우리 몸에, 우리 영에, 우리 마음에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반복적으로 회개하지 않고 죄를 계속해서 지으면 귀신이 우리 마음에 들어와 우리에게 안 좋은 영향력을 끼치게 됩니다.
그 결과 우리 안에 지옥이 시작되는 것이죠. 우리 마음 안에, 우리 마음 안에 성령님이 계신데 우리의 안에 기쁨이 사라지는 거예요. 기쁨이 사라지면 지옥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 가장 좋은 신뢰가 이스라엘의 초대왕이었던 사울 왕에게서 우리는 찾아볼 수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한지라. 사울의 신하들에게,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왕을 번뇌하게 하온즉 원하건대 우리 주께서는 당신 앞에서 모시는 신하들에게 명령하여 수금을 잘 타는 사람을 구하게 하소서. 다윗을 나중에 다윗이 오죠. 다윗이 수금을 탈 때, 하프를 탈 때 사울 안에 들어온 악령, 귀신이 쫓겨나가요. 그래서 잠시 사울이 평안을 누리죠. 여러분, 예수님 믿는다고 다 이렇게 행복해하지 않습니다. 얼마든지 우리가 스스로 죄의 문을 열고 반복적으로 우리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하나님 앞에서 회개할 마음을 우리 스스로 차단할 때 귀신이 얼마든지 우리 안에 들어와 우리의 심령을 괴롭히고 우리를 지옥, 마치 지옥으로 끌고 가는 것처럼 괴로운 인생을 살아가게 합니다. 예수님을 모시면 그 마음이 천국이고 귀신이 틈타면 그 마음이 지옥이 됩니다. 그런데 죄는 귀신들에게 틈을 제공합니다. 그러므로 행복해지려면 절대로 죄를 짓지 말아야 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인간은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도 아무리 크게 성공해도 죄를 반복해서 지으면 행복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과 예수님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나 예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행복을 위하고 그들의 경제 문제를 해결해 주기 위하여 로마에서 해방시켜 주려고 시도하지 않았습니다. 단순히 이런 그들을, 그들을 해방시켜 주려고만 하지 않았습니다. 그것 때문에 그들이 불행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근본적인 불행의 원인은 그것이 아니에요. 그들은 그 상태 그대로 얼마든지 행복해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행복해지기를 선택하지 않은 이유는 그들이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의 마음에 행복함, 다시 말해서 천국이 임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세례 요한과 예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먼저 제일 먼저 무엇을 외쳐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고 외칩니다. 여러분, 회개하지 않으면 우리가 구원받지 못해요. 회개하고 예수님을 임금과 구주로 믿을 때 참 구원이 임하는 거예요.
아멘.
단순히 예수님을 믿는다고 다 천국 가지 않습니다. 회개하고 믿을 때 우리는 천국에 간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 땅에서 마음의 천국을 누리고 천국에 가서 영원히 참 행복을 누리는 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